한번 보여줄까? 날씬하다, 이제 할머니. 날씬하다.
어디가 날씬한데요?
뭘? 길게.
진짜다 진짜. 나의 불꽃 스케줄. 안전 운동 다 가능하겠지? 저기 보여줘봐. 우리 우리
우리의 내일 스케줄.
저희 구월 오일 미친 스케줄.
아, 너무
우리 이제 갓생을 살아보자고요. 갓생 화이팅!
이게 진짜
아 웃겨. 아니 필라테스.
피트니스예요?
여기 앞에 헤이지 필라테스.
필라테스?
네, 올리브영 위에 있어요.
필라? 아, 거기.
네. 아니 우리 거의 소풍.
와.
열차는 열두 시 십일 분에.
거기 있어. 배는 거기 두고 척추라는 정수리가 리더인데 배는 거기 두고 배랑 박스는 거기 두고 척추만 빠져나가라까지 컨디션. 오케이. 그래서 유연함 안에서 다이나믹은 있는데.
아니, 이거 정리하자네. 끝?
어. 아니? 일단 덤토도 개봉해야 돼.
아유, 진짜.
난 다짐했어. 난 좀 게으름뱅이인 것 같아. 아니 게으름뱅이 난 좀 느린 것 같아.
뭐가?
사람 자체가.
<laughs> 유치하는 거야?
오! 덤토. 어? 어. 그래서 좀 빨리빨리 움직여야 될 필요가 있는 거야. 항상 우리 오빠가 하는 말. 자, 덤토 언박싱. 덤토 언박싱. 덤토를 확대해서.
다 뜯어야 돼요? 네. 네, 이거 봐요. 월화수목금 덤토.
아, 귀여운 거 아니야? 이거 혜진님이 좋아하실 것 같은데.
땡꾸.
응. 이것 봐요, 선생님. 애기 본다고 밥 안 먹는단다.
계란찜 더 시켜달라 하지 말고 그거 혼자 다 먹어.
오빠는 안 먹어? 음, 계란찜. 고기 올려드릴게요.
와, 나 오늘 팔 근육 나 좀 괜찮지?
오야.
어때? 먹자.
오케이. 양손 베개인가요? 우리는 이거 빼자. 두 개 다 마시고 내쉬면서 스트레치. 음. 수고하셨습니다.
사월.
와, 나 진짜 크록스 안 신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소고기를 위한 불입니다. 소고기를 위한 버섯을 잘라보겠습니다. 참고로 오늘은 no makeup입니다요. 그래서 좀 그렇습니다요.
어, 삼 장이지.
응.
삼 장에.
음. 말아볼까?
그래.
야, 참 멋진데. 술알못의 소맥타기. 저는 나쌤한테 일 대일이라고 배웠습니다.
아, 술 멋지네, 술.
자,
아유, 거품이 너무 많은데.
그 아빠 술 원래 소맥은 거품을 팍팍팍팍 내가지고 먹어야 된대.
아, 더 시원하네.
어? 더 시원하지. 또 소맥이가?
어?
보자. 소고기 봐라.
아. 이야, 이거 저런. 저런.
누구? 누구?
어?
먼저 촬영해놨나?
조술이 아니가?
맞네.
냥냥. 이거 고기 드세요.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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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지?
아니 아니 아니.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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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는 별도로 사왔어.
지금 뭐하라고
어, 왜요?
왜?
아니 뭐하라 뭐하라.
왜?
우리 우리 이거 이거 좋아했어.
아, 아, 사실은 저도 삼겹살 좋아하는데
어, 이거 이거 좋아하거든.
이거 맛있다 제가 대표 사장님 진짜
한 번씩 소고기가 기력 없을 때 먹으면 또 좋아요.
어. 아, 좋지. 음.
한번 먹어라. 먹어봐라. 아유. 이제 소자가 냉장 냉동실에 해놨나?
어.
할머니, 할머니 먼저 치면 먼저 먹어요. 아빠는 이거 잘 먹어요.
너무 맛있네.
어.
아까 왜 있는데?
몰랐다, 있는.
가지 내라. 아유. 아유. 아이고, 잘 먹는다. 아이고, 우리 혜지 꽃발 시키고, 아이고. 엄마도 사냥할 때만 저렇게.
내려와. 아빠한테 혼난대, 빨리 내려와.
또, 이, 이래, 좀 주고. 출근할 때 이 우산 가진 애하고 같이.
나가면 되네.
응.
딱 해놨다. 두 줄로 주고 벌초도 먼저 남 끼는 벌초도 먼저 해줘야 되는데.
콩아. 일로와. 일로와, 콩. 음. 말라고. 아, 아, 콩아, 야. 아, 아파. 깨물었어.
이거 이제 네가 가지고 와 여기 뭐 해가 뭐 계속 뭐가 뭐라 했던데 이거 이제 이렇게 식
타는 언밸런스를 해요.
우리 회원님들 진짜 잘 쓰죠, 뭐.
어.
물어.
자, 봅시다. 왼발 대고 오른발 앞으로. 자, 말고 허벅지 뒷벅지를 스르르 풀어. 양손 천천히 뒤꿈치 찾아가기. 쭉 한번 다 펴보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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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침에 괜찮으시겠어요?
거의 한.
그래도 자네.
손목 앞으로 와서 스콜피온 전골, 전골로 뭐지? 전갈로 전갈로 내려가잖아요. 어제 곱창 전골을 먹어서 제가 정면 스콜피온. 위로 힙 오픈. 다시 뒤로 이마 무릎 다시 스탑.
자, 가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스마일. 됐어요.
와, 대박. 이거 뭐야?
나요.
왜?
아버지 회사에.
아.
선크림을 짜고 그냥 찍 짜고 여기에 묻은 상태로 뚜껑을 닫아요.
그래서 뚜껑이 존재하는 거 아닌가요? <laughs> 아니, 아니 그럴 것 같으면.
또 일 리터.
아니지, 아니지. 그럴 것 같으면 팬티가 있는 똥을 왜 닦아요?
판사님. 판사님, 미안. 징역 주십시오.
이거 진짜 무기징역이다.
징역을 주십시오. 제가 미안합니다. 어, 눈물이 나네요.
끝에가 제가 와, 치즈. 치즈가 안에. 뜨거워.
내가 다 보내줄게.
오늘의 단백질.
여기. 더, 더. 내가 올라타도 될 정도로 더 조금 더, 더 강력하게. 더 가나요? 석션이라고 하죠. 땅바닥에서 내려서 쭉 빨아당길 수 있도록.
아, 날씨 대박이다. 아, 예쁘다. 이것은 지관서가 오미자입니다.
언니 예쁘다. 진짜 예뻐.
예.
요렇게 또 당겨요. And change. 두 개 더 마시고 그라운드 마시면서 up, 엉덩이 앞으로 보내면서 만세. 크리스 로빈슨 선생님이 남자 하는 게 제 필라테스입니다. 이야. 니 안 찍어도 되나? 유튜브 포기하셨나요? 유튜버님?
선생님 앞머리가 하트예요.
발 옆에. 그렇죠. 위에 있어야 돼요. 이해되나요? 자, 그리고 무릎을 바닥. 바닥에 터치되기 삼
마시고 내쉬고
꿈치를 들면서 발바닥을 하나씩 매트를 자근자근 밟아서
시선은 손끝. 엄청 힘들 거거든? 알고 있음.
<laughs> 잘 가.
너무 모솔이에요. 약간 유튜브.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곰탕과 가지밥, 그리고 아까 제가 열심히 가지밥을 만들었죠. 네.
진짜 맛있다.
그래서 이렇게 반찬들과
과자 왜 이렇게 맛있어?
괜찮지 생각보다.
응.
저렇게.
술자리에 돈 쓸 때는
진짜 웃기다.
했었을 때.
밥, 더, 밥. 이것도 이것도. <laughs> 이건 안 돼요. 주스 나와요.
그러니까 우리 집
시골 고추장.
아, 어제 뭐 엄청 급하게 후다닥.
<laughs>
진짜 기절.
자, 이제 밥 먹어봅시다.
마치자마자 날아왔는데 딱.
라면까지 먹어봅시다. 아, 맛있겠다. 김치를 넣은 김치라면.
아, 다시 다시.
다시. 마시면서 다리 크로스.
다리 앞에 크로스. 내쉬고 바지스타 어, 왼 뒤꿈치 들고 노노노노노.
내쉬면서 왼다리 안으로 틀고, 아, 들고야?
예.
자연스럽게 왼발이 크로스로 들어오고 내쉬면서 바시스타 <laughs> 서클 원.
틀 뒤꿈치 안으로 들어오고
<laughs> 바시스타 변형.
우르드바 하스타 체어 코, 이, 턱 하나 내쉬고 차투랑가 단다. 서펀티 나오고 <laughs> 푸시업.
너무 날라오면 어떡해요?
시선 발끝 마시고 왼다리 스플릿 내쉬고 이마 무릎. 이건 만드는 게 아니라 찍고 있는 거 아니에요? 이건 새로 만드는 거 아닌가?
자, 내일 아침 수업 잘하고 오세요.
네, 요가에서 만나요.
저거 한 번만 보자 이랬는데.
나 진짜 유튜브 만들어볼게. 간다 유해당 슈.
어쨌든 정수리를 바닥에 한번 음, 음, 음. 네. 자, 거기서 이제 손바닥으로. 자, 이제 얼굴을 들어서 발끝이 보이는지 한번 체크를 하시고요.
안 보여요.
보여? 안 보여요? 네.
네.
자, 그래도 정수리 내리시고요. 아니, 아니.
아, 아,
아, 마지막 조금만. 엄청 진짜 힘든 후굴 수련입니다. 네. 자, 팔꿈치를 내려보는 거예요.
아.
어. 그래서 이거를 발 뒤꿈치도 발목 잡는 느낌으로 대신. 음, 잘했어.
Spend my life with you. I love you. I'll be by your
안 되지 않나 진짜?
어, 못 만들고 있다. 이제 만들어야 된다.
근데 이 색감이 좀 다른 거 같아.
먹을래 할 때 아무도 대답 안 했는데 팩트.
비율이 있어요?
근데 네가 백육십인데 네가 더 작은데?
이미 이런 걸.
아, 나 백오십.
야, 이거, 야, 이걸 보고 자막에 도찐 개찐이라고 넣어야 돼. 지금 니네 목 위치 보면 다 똑같아 지금.
혼자 혼자 루피 세고 있고.
어, 내 승자로 생각. 아, 개. 심지어 다 닮았음.
긍정 오졌다리.
네. 이지안 니도 뿌려줘. 내가 먹어봐.
나 한번.
어, 이거 살짝 좋다.
너? 왜? 짱 재밌는데?
같은데?
어.
그냥.
야, 저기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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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어울린다. 잘 어울린다. 아, 잘 어울린다. 이야.
어, 근데 여기 왜 이렇게 맞지?
좁아, 거기 좁아, 거기 좁아.
저 그래?
응.
좀 만능인가?
아, 진짜. 야, 빼라!
야, 버스
야,
맞다.
안경 색깔 너무 잘 어울린다.
어, 아니 근데 뭔가 지환이 잘 어울릴 것 같다. 어! 누구야? 누구야?
영남회장.
아, 누군지 몰라.
영남회장.
닮았지?
백식 먹자고.
가지고 와서 얼굴 옆 바닥 밀어 올리려는 노력. 발등 이상한데요.
아, 막 의사 선생님한테
허를 풀어요. 나도 선물을 준비했어. 한가위 선물. 원래 같이 돼야 되는데.
어, 감사합니다. 손목은 상부, 중부, 하부를 다 하려고 했는데 적인 위치를 내가 딱 보고 손으로만. 시원하게 가슴 옆으로. 그렇지.
그렇죠. 우와. 안녕. 안녕. 남은 수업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
아, 요즘 또 유튜브 vlog 찍으시나 봐요.
어, 다시 시작합니다.
근데 왜 안 올라와요?
아, 이제 <laughs> 시작할게요.
제 남자친구가 당신한테 직무유기로 <laughs> 잡아간다는데요.
아, 진짜? 아, 잡아간다고 하셨습니까?
저기 세제, 세제 빨아, 세제.
왜 뭐 묻었나?
세제 빨아.
마시고 다운. 거기서 홀딩. 고개 살짝까지 스트레치 길게 허리 가져갈까요? 자, 마시고.
명란, 명란.
등 더 느껴지죠?
저희가 다 같이
이
우리 콩이, 우리 콩이. 아, 어디가? 귀엽어? 콩아? 그지? 귀여운 콩이. 아야! 아야, 아야.
예사, 예사. 아유,
귀엽지? 얼마나 귀여운지 모른다.
아니, 아, 깐지다, 이거. 진짜 깐지다. 또리또리야, 이거, 새끼.
얼마나 귀여운지 모른다.
뭘 귀엽네, 귀엽기는. 나 짐승 별로 안 좋아한다.
귀는 왜 까노?
이거, 추정 뭐 있나 싶어.
<laughs>
아니, 한 번 닦아주고 일하네, 이거.
노을이 예쁜 시래기입니다. 완전 핑크색인데 잘 안 나오네. 홍씨, 홍홍씨.
이게 낫다. 제공이 낫거든요. 문어 한 마리씩.
가스레인지 불에 살짝 익혀줄까?
아니 아니.
빨리 가 먹어. 맛없게 하지 말고.
가자. 가자, 얼른 갖고 가자. 아빠
아, 내가 할게, 금방.
김치, 김치 먼저 구워라. 다 같이, 다 같이 먹자.